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전용숙 시인 동생 전용희라고 합니다. 제가 전용숙 시인 동생이라고 이렇게 소개할 수 있는 이 자리가 정말 기쁘고 자랑스럽게 생각이 되고요. 저희 돌아가신 아버님이 살아계셨으면 정말 자랑스러운 내 딸 했을 텐데 그게 좀 안타깝고, 그렇지만 여기 안타깝고 좀 서운하긴 하지만 대신해서 여기 오신 여러분들이 더 많이 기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네, 오늘 더운 여름에 이렇게 어려운 자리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기철. 입 넓은 저녁으로 가기 위해서는 이웃들이 더 따뜻해져야 한다. 초생딸을 데리고 온 밤이 우체부처럼 대문을 두드리는 소리를 듣기 위해서는 채소처럼 푸른 손으로 하루를 씻어놓아야 한다.
이 세상에 살고 싶어서 별을 쳐다보고, 이 세상에 살고 싶어서 별 같은 약속도 한다. 이슬 속으로 어둠이 걸어 들어갈 때 하루는 또 한 번의 작별이 된다. 꽃송이가 뚝뚝 떨어지면 완성하는 이별. 그런 이별은 숭고하다. 사람들의 이별이 전후할 때 하루는 들판처럼 부유하고 한 해는 강물처럼 넉넉하다. 내가 읽은 책은 모두 아름다웠다. 내가 만난 사람도 모두 아름다웠다. 나는 낙타만큼 희고 깨끗한 발로 하루를 건너가고 싶다. 떨어져서도 향기로운 꽃잎의 말로 내 아는 사람에게 상추잎 같은 편지를 보내고 싶다.
나의 저자 전용숙입니다. 반갑습니다. 마른 장마여서 얼마나 다행인지 저한테는 비, 비 와서 모두 힘드실까봐 걱정했는데 저기 참석해 주신 분들 인사를 듣겠습니다. 어, 한국문학비평가협회 회장님 이수아 회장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 한 달에 네 번 모임을 나가는데요. 첫 번째 토요일 나가는 예촌문학동인의 문기봉 고문님 외 예촌문학동인 여러분 일어나 주세요. 빨리 일어나 주세요. 이렇게 시간을 끌면 안 돼. 얼른 얼른 일어나 주세요. 인사하세요. 그리고 어, 두 번째 토요일, 두 번째 토요일을 광화문 사랑방 신앙성회에 나가는데요. 거기는 박일성 선생님 외 나머지 회원들 일어나 주세요.
또 이제 세 번째 주로 갑니다. 세 번째 주에는 시마을 회, 시마을 모임인데요. 거기는 오보건 회장님 외 나머지 회원분들 일어나 주세요. 조선영 고모님이랑 다 일어나 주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를 너무 잘 부르시네. 넷째 주 토요일입니다. 넷째 주 토요일은 맹놀이 창작동인인데요. 어, 김재현 회장 외에 나머지 회원분들 일어나 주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그리고 나머지 어, 저기 음, 성남 탄천문학에서 저기 조선영 고모님이 와, 와주셨어요. 일어나서 인사해 주시겠습니까? 그리고 어, 시인 겸 가수 이동윤 선생님 오셨습니다. 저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오셨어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 창작 이십일에 권보연 선생님이랑 저기 정다운 사무국장님이 오셨거든요. 저 인사해 주세요. 그리고 마지막 마지막 어, 저희 가족 소개를 할게요. 저희 아빠가 안 계신데도 너무 씩씩하게 잘, 잘 견디고 잘 사시고 계신 우리 엄마하고 고모 두 분하고 우리 엄마 친구분들이 오셨거든요. 일어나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래오래 행복하세요.
예. 네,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아무튼 좋은 자리가 된 것 같습니다. 어, 이어서 우리 그 부군 되시는 우리 한호순 부군님 이 앞으로 함께 해주시죠. 네.